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와 예배 드리는 이 시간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알고 하루의 첫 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봉헌하며 우리의 이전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아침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소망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은혜를 얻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시대와 때를 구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헌신하고 순종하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고집과 거짓됨을 회개하고 진정 주님 앞에 엎드려 진정 주의 긍휼을 구하며 진정 하나님께 주시는 그 은혜로 더욱더 열심으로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마음을 닮아 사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와 함께 가기 원하며 이 시간 예배 시종을 주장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으로 마을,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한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매어 있는 나귀를 풀어서 주께로 끌어오는 이야기. 주께는, 주께서는 이제 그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이것은 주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을 가리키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매어 있던 것에서부터 풀어주셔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로 그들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 그 왕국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의 시작은 어디서부터입니까? 부르심으로부터입니다. 주의 부르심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또 그 전에 하나가 더 있다면 그것은 주님은 그를 이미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얘들아, 어디 가면, 어느 집에 가면 매어 있는 나귀가 있을 거야. 그를 풀어와. 그가 매어 있음을 아시고 그에게 가서 찾아와 풀어주라고 하시는 겁니다. 성경의 아름다운 부르심의 이야기가 그러합니다. 세관에 앉아서 돈을 세던 마태, 그가 돈의 노예로 물질의 권력 아래에서 있었던 자를 주님은 풀어주신 것입니다. 바울 또한 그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아시고 정하시고 부르셨다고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께 찾아온 나다나엘에 대해서 예수님은 저 사람은 참된 이스라엘이다 라고 얘기하셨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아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부터 알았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의 부르심은 이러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자리도 바로 그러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에 무엇을 하고 돌아다녔는지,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우리가 인지하기도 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너희 안에 시작한 착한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일, 그것이 우리에게 있었던 주님의 부르심의 역사인 것입니다. 내가 지금껏 내 좋을 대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 같지만, 지금도 오늘 하루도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 같지만 그 순간순간에 나를 아시고 키워오시고 붙들어 오신 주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러분, 당연히 누가 무슨 말을 하겠죠. 아마 이전에 주인인 사람이 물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그 주변에 있던 사람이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가만히 매여 있는 나귀를 왜 네가 데려가려고 하느냐 묻는다면 그 묻는 것에 대한 답을 해줘야 되겠죠. 이유를 말해줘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답해야 할 여러 가지 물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장 쉽게는 학생들은 늘 그런 질문 앞에 서 있고 그것을 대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시험을 치면서 수십 가지 질문에 괜찮은 답을 해서 좋은 성적을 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좋은 인생을 살아가려고 준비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많은 또 다양한 문제, 인생에서의 여러 가지 문제, 그런 질문에 대한 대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만, 하지만 그 질문 위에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문제 위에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물음 위에 있는 물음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누가 풀어오라고 했느냐?
왜 그 일을 하는 것이냐? 다르게 표현하면 너는 사는 까닭이 무엇이냐? 너는 왜 살아가느냐? 그리고 또 하나의 궁극적인 질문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받게 되는 질문입니다. 넌 무엇을 하다 왔느냐? 성경은 이것을 답해줍니다. 하나가 이 땅에서의 질문이라면 누가 너를 풀어오라고 했느냐? 또 하나는 죽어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 있는 질문입니다. 넌 무엇을 하다 왔느냐? 이 두 중요한 질문을 우리는 앞에 두고 또 가지고 살아갈 때 이 둘은 서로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뗄 수 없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물음에 대한 어떤 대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누가 풀어오라고 하더냐? 무엇을 하다 왔느냐? 지금 매어 있는 나귀를 데리고 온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매어 있는 나귀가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잠잠히 꼭 매여서 어디를 다닐 수도 없을 정도로 매어 있는 나귀. 누가 꽉 붙들어 매어 놓았던, 아니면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스스로 어딘가 매어 있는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 가운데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주장하는 우상이, 아니면 주장하는 돈이 되었든 사상이 되었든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주인처럼 행세하고 있는 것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그런 내가 이제 주의 부르심을 듣고 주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하면 그들이 묻지 않겠습니까? 아니, 너는 왜 그를 데리고 가려고 하느냐? 너는 나와 함께 있지 않았느냐? 왜 넌 나를 떠나려고 하느냐? 물어볼 것입니다. 누가 이런 명령을 하는 것입니까? 당연하듯이 이것을 주인 행세를 하던 자들이 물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여러분 이런 진지한 싸움 위에 늘 있는 것입니다. 이 물음 앞에 나는 어떤 대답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기 원합니다. 또 특별히 전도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른 이들을 풀어주려고 하는 자라, 분이시라면, 전도자라면 그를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붙들려 있는, 붙들고 있는 그에게 어떤 대답을 해줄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무엇이 이 매여 있는 것을 풀어오게 하였는가? 우리는 이 이야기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대답을 하였을 때 아무 말이 없었다고. 그 대답을 하였을 때 그 주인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그게 내어줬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힘이 있길래, 무슨 능력이 그 안에 있길래 그를 풀어오게 한 것일까? 지금 주님께서 하시는 대답을 붙들기 바랍니다. 그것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됩니다. 꼭 붙들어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 새로운 세계를 우리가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담백한 것입니다. 두 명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붙들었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께서 명령하신 그곳으로 가서 그 나귀를 풀어온 것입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풀어왔죠. 나귀와 나귀 새끼 두 마리를 끌고 왔다는 사건. 이 두 제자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주가 말씀하신 대로 행한 것입니다. 그렇지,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면 무슨 말이 더 필요하리요? 그들은 그것을 꼭 믿고 나아갔습니다. 왕정국가 시대에는 왕이 정권을 가지고 온 나라를, 온 나라에 대한 모든 권세가, 모든 권력이, 모든 능력이 그 안에 다 왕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은 그가 통치하는 나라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었고, 왕이 주장하면 내어줘야 됐습니다. 이것은 어명이요, 왕이 쓰겠다고 하는 것이요 하면 그저 내어줘야 하는 그런 시대. 이게 왕정국가의 시대입니다. 이 제자들 안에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주님은 왕이신 그리스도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큰 매인 나귀를 끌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지난 날을 돌아보면서 먼저 이것을 다시 확인하고 분명히 살기 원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 한 명 한 명이 바로 예수님의 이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써야 되겠다 하신 그 주님의 부르심이 있었고, 그 부르심을 믿음으로 외친 자들의 음성을 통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닙니까? 주께서 부르셨다는 것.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나는 하늘에서부터 났다고 하셨습니다. 위로부터 그 부르심을 근원에서 사는 자, 주님은 바로 이런 분명한 이해 안에 살아가셨다. 나는 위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이다. 여러분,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또 자신이 매여 있는 그것에 대해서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도전적으로 물어올 것입니다. 네가 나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나와 너를 끌어놓는단 말이냐? 그렇게 너는 나와 떨어져선 살 수 없을 거야. 그것이 돈이 되었든 습관적인 행동이 되었든 우상이 되었든 중독이 되었든 그로부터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내가 생명시 여기는 그것에 대해서, 내가 즐거움과 기쁨을 얻는 그것에 대해서 그들이 질문할 것입니다. 감히 누가 너를 데려오라고 하느냐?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협박으로 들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까지 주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명령으로 분명히 듣고 외친 이 한마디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으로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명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새로운 때를 살아가는 분명한 붙들림을 받는 말씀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여 있는 줄을 풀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매여 있는 줄을 풀어서 그 나귀를 더 악한 주인에게 데려갈 것입니까? 아니죠. 너희에게 진정한 자유를 준 그분에게로 가는 것이야. 나귀는 아마 기뻐했을 것입니다. 너무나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분을 태우고 그분을 높이고 그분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귀한 한때 저와 여러분들이 이 귀한 축복을 받은 자들임을 또다시 기억하면서 이 시대에 또 많은 매여 있는 자들을 풀고 풀어주고 사는 저 여러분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명령 위에 분명히 서 있는 우리들을 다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 주신 이 귀한 말씀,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매여 있는 자들, 갇혀 있는 자들을 풀어 자유케 해주신 주님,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큰 일을 하시는 주님, 우리가 바로 그 부르심의 자리로 풀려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임을 날마다 날마다 확인하고 깨닫고 이 힘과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그 주인이 주장할 수 없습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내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쓰시겠다 하라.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 위에, 십자가의 그 놀라운 능력 위에 분명히 서서 또한 많은 이들을 풀어 주께로 데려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그러한 기간 한 날, 한 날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분명한 말씀 위에 우리 신앙이 서 있고 또 이 명령을 하면서 많은 이들을 풀어서 주께로 데리고 올 수 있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절할 수 없는 주의 부르심 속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발걸음, 처음 가는 길이기에 두려움도 있지만 나의 갈 길을 주가 예비하심을, 나를 부르신 주의 뜻을 믿기에 어떤 장애물이 앞에 있어도 나보다 더 앞서가신 주의 걸음 뒤따라 나의 걸음을 믿음으로 옮길 수 있네. 오, 나의 발걸음 온전히 주만 바라며 헛된 것 가운데 있지 않도록 정금과 같은 온전한 믿음으로 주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소서. 나를 부르신 주의 뜻을 믿기에 어떤 장애물이 앞에 있어도 나보다 더 앞서가신 주의 길을 뒤따라 나의 걸음을 믿음으로 옮길 수 있네. 나의 발걸음 온전히 주만 바라며 헛된 것 가운데 있지 않도록 정금과 같은 온전한 믿음으로 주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소서.
발걸음 온전히 주만 바라며 헛된 것 가운데 있지 않도록 정금과 같은 온전한 믿음으로 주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소서. 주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소서. 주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소서.